여러분은 어떤 색상이 마음에 드시나요? 안녕하세요. IT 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iPhone16 실물 색상 순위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16은 기존과 다른 완전히 새로운 색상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데요. 울트라 마린, 틸, 핑크, 화이트, 블랙까지 총 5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색상이 마음에 드는지 같이 한번 순위를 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1등은 틸 색상입니다. 틸 색상은 그린 컬러에 가까운 색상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진한 그린 컬러와 은은하면서도 매트한 후면 글래스 조합이 고급스러운 색상의 매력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번 아이폰16은 프로 시리즈처럼 매트하게 후면을 처리한 게 특징인데요. 그래서 기존보다 확실히 컬러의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 영역은 유광의 진한 그린 색상이 적용되어 포인트 되는 효과를 느낄 수가 있고요. 사이드 프레임은 알루미늄 소재로 무광의 메탈 프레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그린톤을 적용해 통일감 있는 색상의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고요. 후면은 글래스, 테두리는 메탈 소재라 서로 다른 세련된 조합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면에서 보는 느낌은 테두리 라인에 은은하게 그린 컬러가 보이는데요. 전체적으로 어두운 색상의 그린 색상이라 튀지 않는 깔끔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의 2등은 핑크 색상입니다. 존재감 측면에서는 가장 압도적인 색상이 아닐까 합니다. 아이폰 16을 샀다는 걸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색상이라 할 수 있겠죠. 남과는 다른 새로움을 추구한다면 이번 핑크 컬러는 정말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핑크 컬러는 마찬가지로 매트한 글래스로 처리되어 은은한 핑크 색상의 화려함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 영역은 유광의 진한 핑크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약간 진한 보라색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테두리 라인은 무광의 메탈 프레임이고 진한 핑크 색상이 적용되어 통일감 있는 컬러의 조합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서 보는 느낌은 테두리 라인의 은은한 핑크 컬러가 화사한 컬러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화려함을 추구하신다면 이번 핑크 색상은 강추입니다. 그리고 저의 3등은 울트라 마린 색상입니다. 울트라 마린은 블루 색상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개성 있는 컬러의 화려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후면이 매트하게 처리되어 있어서 기존의 블루 색상과는 한 차원 다른 고급스러운 블루 컬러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영역에는 유광의 진한 블루 색상으로 포인트 되는 효과를 느낄 수가 있고요. 테두리 프레임은 무광의 메탈 프레임이고 마찬가지로 블루 색상이 적용되어 있어서 통일감 있는 컬러의 화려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서 보는 느낌은 테두리 라인에 블루 라인이 보이지만 어두운 계열의 블루 색상이기 때문에 튀지 않는 깔끔한 색상 조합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의 4등은 화이트 색상입니다. 화이트 색상은 아마 가장 호불호 없는 색상 선택지가 될 거예요. 하지만 너무나 무난하다는 게 단점이기는 합니다. 화이트 색상은 한층 더 고급스러워진 화이트 컬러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매트하게 처리된 우윳빛 화이트 컬러를 느낄 수가 있고요. 카메라 영역은 같은 화이트 톤이기 때문에 튀지 않지만 카메라 렌즈 부분을 보면 실버 라인의 카메라 링을 통해서 포인트 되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두리 프레임은 마찬가지로 무광의 메탈 프레임인데요. 색상은 같은 톤이 아닌 실버 색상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버, 화이트는 가장 이상적인 색상 조합이라 하잖아요. 세련된 컬러 조합으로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색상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서 봤을 때 테두리 라인의 실버 라인이 투톤의 화사한 디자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등은 블랙 색상입니다. 후면이 매트하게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매트 블랙의 그런 고급스럽고 시크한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영역은 유광에 반짝거리는 블랙 컬러가 무광과 유광의 컬러 조합을 느낄 수 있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테두리 프레임은 진한 블랙 컬러로 후면의 블랙과는 조금은 다른 투톤의 블랙 컬러 조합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서 봤을 때는 튀지 않는 블랙 라인이기 때문에 원톤의 깔끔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두운 색상 라인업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번 블랙 색상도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색상이 마음에 드시나요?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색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이 선택할 때 도움을 받을 것 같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